중화적정. 어찌됐건 주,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중화반응이에요. 중화반응. 중화반응이니까 당연히 누가 나와야 돼? 산성인 물질하고 염기성인 물질 일단 누가 나와야 되냐? 두 종류가 나와야 되는 건 인정하지. 여기까지 이해됐어? 그런데 두 종류 중에 두 종류 중에 누군지 모르는데 하나인은 여기서 그대로 써볼게. 하나는 농도를 알아. 알아. 또 다른, 다른 하나는 농도를 몰라요. 됐어, 여기까지. 그러면 요거를 어떻게 할 거냐면 중화점. 여기서 중화점이라는 거 살짝 알지만 복습. 중화점이라는 것은 바로 뭐냐면 음, 얘도 얘도 반응해서 영이 되는 거. 어떤 건지 알겠지? 음흠. 이를 이용해서 요 모르는 얘를 이거야. 자, 아직은 나, 단어들이 낯설어. 밑에 거 증명해 드릴 거예요. 어떤 거냐면 중화반응이라는 산성과 염기성의 두 종류가 있어요. 하나는 농도를 알고 하나는 농도를 몰라. 근데 모르는 얘를 알고 싶어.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요 아이, 요 아는 애랑 중화점이란 요걸 통해서 어떻게 돼? 요거를 찾아내는 것을 얘기해요. 자, 약간 추상적이었지? 자, 밑에 걸로 해볼게. 중화적정. 농도를 모르는 산이나 염기 농도를 중화점의 양적 관계 여기서 보자. 모르는, 음, 모르, 농도를 모르는 애가 있어. 근데 중화점의 양적 관계를 가지고 알아내는 실험을 우리는 중화적정이다 라고 얘기해요. 이때, 자, 다시 한번, 이때 농도를, 이때 농도를 정확히 알고 있는, 그러면 농도를 모르는 산이면 농도를 알고 있는 염기가 된 거고, 순서 그냥 문장이 그냥 만들어진 게 아니야. 농도를 모르는 산이다라고 쳤어. 그럼 농도를 알고 있는 염기가 있어야 되고, 농도를 모르는 염기래. 그러면 농도를 알고 있는 산이 되는 거지. 그리고 걔네 둘을 반응하면 주, 양적 관계. 이러면 얘 양적 관계가 되면 얘의 총 수소이온의 몰수와 몰수와 수산화 이온의 몰수가 같아야지만 중화점인 거잖아. 오케이. 그걸 통해서 만들어내고 이를 우린 표준용액이다. 근데 표준용액이랑 어휘는 쓰지 말고, 자, 이제 중화점이라는 말을 볼까요? 중화점. 중화적정 산의 양이온의 개수와 염기의 수산화 이온의 개수가 같아. 다른 펜으로 같아. 그럼 같으면 모두 반응했겠지. 여기서 얘와 얘가 모두 반응했으니까 다시 한번 쓰고 지울게. 얘와 얘가 모두 물이 됐잖아. 그러면 이 아이의 수나 이 아이의 수는 있다 없다? 없는 거죠. 그럼 나온 김에 좀 더 확장하자. 이렇게 됐어. 알짜 이온들이 알짜 이온들이 모두 다 반응했으니 이제 거긴 누구만 남아? 남아 구경꾼 이온만 존재하겠지. 오케이. 좀 더 확장해서 계속 볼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얘는 이렇게 좀 디테일하게 내는 것보다는 아까 배웠던 앞부분을 가지고 문제가 더 출제가 되고, 만약에 중화적정 문제가 나왔다라고 한다면 거의 칠십 퍼센트 이상은 꼭 같이 나오는 애가 누구냐면 바로 얘가 좀 많이 나와요. 아, 얘 자체가 중요해서가 아니라 중화적정 낼 때 얘가 나오는 거야. 자, 중화적정에 사용하는 실험 기구가 되는데 피, 처음에 이제 누가 있냐면 피펫은 액체의 부피를 취할 때, 뷰렛은 부피를 측정할 때, 그 다음에 삼각 플라스크는 음, 담는 데 사용한다라는 거. 음, 그래서 피펫과 뷰렛은 어떤 거냐면 부피 측정 기구예요. 부피 측정 기구라는 거, 이 정도만 잡아주시면 어려운 건 아니니까는 그냥 빨리 가볍게 편하게 빨리 필기 좀 해.